먹음직스러운 햄버거에서 웬만하면, 아니 결코 마주치고 싶지 않은 이것. 과연 그 정체가 뭘까요? 혹시 벌써 눈치채셨나요?
뭐죠?
아마 얼마 전에 수상한 소문 들어본 적 있으실 겁니다. 맛있게 먹던 햄버거에서 벌레를 발견했다는 내용이었는데요. 다소 충격적인 이물질을 목격한 것도 모자라서 이걸 이미 섭취했다면 그저 기분의 문제만은 아닐 수도 있다고요.
그러니까 아무데나 헤집고 다닐 수도 있는 거고, 가면 안 되는 곳에 갈 수도 있는 거고.
그게 위벽이나 소장벽을 뚫고
굉장히 심한 증상을 유발하거든요.
몸 안에 들어오면 위산이 분비돼도 끄떡 없다고 하네요. 대체 그 정체가 뭔지, 어떤 증상을 유발하는지, 또 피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건지 진상을 알아봤습니다.
우리나라는 전 국민의 팔 할 이상이 기생충을 지니고 있다고 합니다.
옛날만큼은 아니지만 기생충은 여전히 박멸의 대상으로 통하죠. 그 이유가 뭘까요?
회충은 보통 이제 기생충학에서는 뱃속에 보통 소화기 내에 기생하는 대형의 선충류가 있거든요. 그 중에 이제 입술이 세 개가 있는 뭐 그런 종들을 보통 회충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영화에서처럼 숙주의 몸을 뚫고 나오진 않지만 이거 그냥 안심할 수만은 없죠.
사람 영양분을 많이 먹어요. 영양분을 많이 먹기 때문에 영양분이 손실돼서 사람이 많이 먹어도 몸으로 들어가는 건 별로 없고, 어, 기생충이 많이 먹고 자라고.
영양결핍이 올 수 있죠. 성장기 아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성장도 둔화될 수도 있고, 아무래도 장에서 증식하다 보니까 장을 자극하게도 되고, 그러니까 이제 설사도 하고 이제 복통도 장 경련이나 이런 게 또 생겨서 이제 복통도 일어나고.
회충이란 회충은 모조리 없애는 게 최선의 방책일까요?
회충은 숙주 특이성이 높은 종이에요. 그래서 개회충, 고양이 회충, 뭐 말에도 말회충이 있고 돼지에도 돼지회충이 있고 거의 모든 동물에 각각의 회충들이 다 있어요.
사람뿐만 아니라 개도 고양이도 저마다 회충 몇 마리쯤은 품고 산다는 이야기죠. 하지만 햄버거에서 발견된 회충은 조금 수상합니다. 재료에 분명 고래고기가 들어가지 않는데 고래 몸속에서나 있을 법한 회충이 어쩌다 섞여 들어간 걸까?
찾았네요. 깨끗한 맛 먹고 자란 백 퍼센트 자연산 폴라.
갑자기 웬 명태 얘기냐고요?
그 고래회충은 물고기를 이용을 하는 거예요. 그 작은 갑각류들, 새우라든지 이런 갑각류를 첫 번째로 이용을 하고요. 그 새우에 있던 유충을 물고기가 먹으면 물고기 내부에 축적이 됩니다.
그러니까 꼭 고래가 아니더라도 바닷물고기라면 감염을 의심해 볼 수 있다는 것.
고-, 특히 고래가 있을 수 있는 모든 전 세계의 모든 바다의 물고기에는 그 고래회충의 유충이 거의 항상 있어요.
하지만 이 회충이 생선살에 기생하는 건 또 아니라고요.
고래회충이 자라는 거주하고 있는 정상 부위가 내장 벽 복강인데
듣고 보니 참 이상하죠? 고래회충은 대개 내장에 사는데 어떻게 햄버거 안에 생선살에서 발견된 걸까요? 그 이유를 물었습니다.
그럼 고래회충이 느끼기에 자기가 감염됐던 숙주가 죽었다는 게 사실이 확인되면 나와요. 최소한이라도 자신이 다른 숙주에 다시 감염될 수 있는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서
그 중에 일부가 이제 근육으로, 그러니까 살로 이게 옮겨가는 경우가 있어요.
중간 숙주가 죽으면 내장에 있던 회충은 살 깊숙이 파고들곤 하는데요. 문제는 이를 모른 채로 사람이 섭취한다는 거죠.
근데 이제 인간은 정상적인 숙주가 아니기 때문에 애들이 어떻게든지 빠져나가려고 막 하다 보면은 위 벽을 파고들어요.
기생충이 들어가는 데서 피가 흐르고 있고, 그래서 그게 몇 시간, 한 하루, 하루, 하루 이틀 지나가면은 그냥 복강 안으로 들어가 버려요.
그 이름처럼 최종 숙주는 사람이 아니라 고래여야만 한다는 겁니다. 이 회충이 탈출에 안간힘을 쏟을수록 통증은 더욱 심해지는데요. 이럴 때 회충약을 먹는다면 증상이 좀 나아질까요?
약이 없습니다, 아직.
다른 방법은 없어요. 약으로 뭐 이게 효과적인 약이 개발된 게 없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치료 방법은 물리적인 제거.
고래 회충은 이렇게 내시경을 이용해서 제거해야만 하는데요. 약도 잘 듣질 않으니까 앞으로 더 조심해야겠죠. 그래도 충분히 익혀 먹으면 안심해도 되는 건가요?
조금이라도 삶으면은 벌써 고래회충이 기력을 다 잃고, 잃어요. 그냥 해롱해롱 하면서 그냥 항문까지 그냥 내려가 버리는데,
하지만 조리를 제대로 해도 사람에 따라서 문제를 일으킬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어떤 경우죠?
고래회충을 배양해 보면은 그 배양한 선 물에서 물질을 보면은 단백질이 많아요. 근데 그게 알레르기, 알레르젠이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조리해 먹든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원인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조금이라도 감염이 의심되는 어종은 아예 안 먹는 게 상책일까?
아주 큰 문제가 되는 건 아나필락시스라고 하는 건데, 그 쇼크 온다는 건데 이제 혈압 내려가고, 근데 그게 한국에서는 별로 보고가 없는데 스페인에서는 보고가 꽤 돼요. 문서상으로는.
하지만 재료 준비 과정에 조금만 더 신경 쓴다면 걱정은 안 해도 된다고요.
이 생선이 아주 깨끗한 환경에서 이제 잡고 물고기가 죽은 지 오래되지 않았을 때 내장이 제거가 됐으면 이 기생충이 근육으로 들어가는 거를 막을 수 있는 거죠.
산 상태에서 바로 손질해서 회를 쳐먹으면 오히려 그것도 확률이 굉장히 떨어지죠.
예, 왜냐면 그 장에 있는 고래회충이 근육으로 살로 옮겨가기 전에 우리가 바로 우리가 내장을 다 빼내면은 그 살에 그 고래회충이 있을 확률은 굉장히 없, 낮습니다.
신선도가 떨어지기 전에 재료 손질을 끝낸 경우라면 이렇게 생선살에서 회충을 볼 일도 없겠네요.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이 신선도와 연관돼 있는 그런 이제 환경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수 있고, 그 식품을 관리하면서 잘 봤어야 되는 거기는 하죠.
생산자의 노력 여하에 따라서 고래회충은 충분히 피할 수 있습니다.